안녕하세요. 코인AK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에이다코인의 오늘 밤 FOMC가 끝나면 단기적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을 예측하면서 오늘 영상 준비해 드릴 거니까요. 에이다코인의 보유자분들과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 그리고 저점 매수 기회 활용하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풀매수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싸게 사는 거고요. 두 번째 비싸게 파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확률을 높이고 손익비를 맞추는 과정을 분석을 통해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략 잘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 목표로 카톡방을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010-6448-1845번으로 참여 신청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더리움 코인 13% 단타 수익 챙겨드린 것처럼, 그리고 헤데라 코인 단타로 공략했지만 80%의 폭등을 노려본 것처럼, 그리고 솔라나 코인 눌림목 자리에서 공략을 했더니 300%가량의 폭등을 노려본 것처럼, 게이머 코인 자, 1300% 폭등하면서 이제 국민 시드라고 불리는 1억을 한 번의 매매만에 불려나갔던 것처럼 이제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타점들 그리고 코인들 계속해서 우리 수익 타점 정조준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에 입성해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에이다 코인에 대한 지지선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과거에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이제 장대양봉 기록한 캔들의 시작점이 615원짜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과거의 저항 라인이었던 550원짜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자, 이제는 뭐 대략 600원과 550원짜리가 과거에는 저항이었으나 그 저항을 돌파했고 매수세가 크게 유입됐고 그리고 그 시세를 반납했기 때문에 이제는 550원에서 600원 가격이 과거의 한계점 돌파했고 이제는 이 자리가 지지선 반등 예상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아이러니하게도 분명히 급락했었던 매물대지만은 거래량 수반하면서 돌파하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제는 550원과 600원짜리가 뭐가 된다? 반등 예상 지점이 되겠고요. 혹여나 550원을 깨고 낙폭을 추가적으로 확대한다면 오히려 thank you, 오히려 과대낙폭 이퀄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230%, 240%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최적의 매수 기회였기 때문에 혹여나 550원짜리를 깨면서 낙폭을 확대한다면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를 주는 거니까 과대낙폭 자리에서 저랑 같이 저점 베팅 하셔서 수백 퍼센트 폭등 함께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지금은 550원짜리를 깨지 않는 선에서만 기술적 반등을 노려본다. 이게 첫 번째. 그리고 최근 600원짜리 밑으로 밑꼬리 달린 자리가 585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이제 에이다코인의 매수하기 좋은 가격은 600원 이하, 그리고 585원 부근 이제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니까 요 자리 매수가 제시해드리고요. 손절가 기준 캔들은 550원짜리 안 깨면 홀딩, 안 깨고 반등할 때 추가 매수, 저점 매수, 신규 매수 재공략 관점 접근하시기 바라겠고, 자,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가정하면 목표가에 대한 매물대에 대한 부분을 점검을 해보면, 자, 585원을 깨지 않고 이 박스권 구간이 계속된다면 단기 상방 700원, 705원짜리 목표가 전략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 등락이 계속된다면 저점 매수 반등하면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반복해 가시고, 705원짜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위로 추가 상방 얼마까지? 840원짜리, 840원 돌파하면 985원에서 1100원짜리를 자, 목표가로 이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 지금은 이제 580원과 550원짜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기술적 반등이 들어왔을 때 바라볼 수 있는 저항대 1차 705원, 그리고 여기 돌파하면 840원, 돌파하면 980원에서 1100원 캔들을 이제 목표가로 이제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U커브 반등하는 자리에서 700원, 840원, 980에서 1100원짜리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 고가 매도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에이다코인의 매매 전략 함께 점검을 했는데, 자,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010-6448-1845번으로 문자만 남기셔서 카톡방 초대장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